포레스텔라의 노래를 들으면서
약간 눈시울이 좀 붉어지신 것 같아요.
몸이 마비가 됐습니다.
<laughs> 사지마비가.
너무 천상의 하모니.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들 어떠셨어요?
소름 끼쳤어요. 아, 감사합니다.
지금 시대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말을 이렇게 박수로서 보내주시는 부분입니다. 오늘 무대 중에서 가장 많은 박수가 나왔어요.
아, 감사합니다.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정말 환영합니다. 은평 구민 여러분께 인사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은평구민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크로스오버 그룹 포레스텔라입니다.
포레스텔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아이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대면 공연은 참 오랜만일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점점 with 코로나가 되면서 이렇게 콘서트도 열리고 그리고 오늘 은평구에서 하는 것처럼 축제도 열려서 되게 너무 신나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예. 예. 관객분들과 정말 이렇게 가까이 만나서 하시니까 좀 어떠세요? 관객분들과.
아니 너무 이게 뭔가 좀 믿겨지지 않고 그리고 이런 기회를 마련해 주신 은평구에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아직까지 좀 낯설죠?
네.
관객 여러분들과 함께 노래한다는 게 좀 낯설 수 있습니다.
<laughs>
사실 포레스텔라 여러분들 저도 굉장히 오랜만에 이렇게 직접 만나뵙는 거예요.
맞아요.
코로나 전과 후를 따지면은 전만 해도 이분들 제가 정말 자주 봤습니다.
맞아요.
이분들 행사 잘해요. 행사 잘해요.
<laughs> 이렇게 고운 음성으로 그 모든 관중들을 진짜 가슴을 뛰게 만들잖아요.
네.
정말 기억이 많이 날 정도로 곤드레 전에 항상 이분들이 좀 고급스러운 약간 디너쇼의 느낌을 항상 만들어주셨던 기억도 있고 항상 엄청난 무대에서 저를 직접 만나 뵀던 분들인데 오늘 이 은평구에서 정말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멤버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포레스텔라 멤버분들 중에서도 이 은평구와 좀 관계 인연이 있으신 분이 계시겠죠, 아무래도?
은평구와의 인연.
저희 이제 많은 불후의 명곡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많은 곡을 이제 편곡을 도와주시고 그리고 저희 앨범에서
네.
네.
또 노래 음악 앨범 작업을 도와주신 분께서 이 은평구 주민이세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자주 이곳을 왔었습니다.
아, 작업을 위해서 저희가
진짜. 예.
음악 작업을 위해서
네, 맞습니다.
찾으셨군요.
정말 자주 왔습니다.
네, 정말.
네. 그 연희동부터 구산역까지 해서 이렇게 그 일대를 저희가 많이 왔었습니다.
포레스텔라는
은평구의 기운을 품었군요.
음악 작업을 은평구에서 한다.
이런 중요한 사실.
네.
엄청난 사실입니다. 포레스텔라는 대한민국 은평구에서만 음악 작업을 한다.
박수! 예, 아니 뭐 이제 with 코로나 시대잖아요. 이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희망의 메시지 좀 전해주세요. 네, 아, 어떤 분께서 희망이 가득 차신 분.
네, 이렇게 어렵고 힘든 시기를 지나서 with 코로나까지 왔는데요.
네.
많은 분들이 희망을 가지시고 조금 더 힘내고 올해 말까지도 그래도 아직은 with 코로나여도 그래도 좀 조심을 해야 되는 시기니까 더더욱 좀 건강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올해 연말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포레스텔라의 인터뷰를 보시면서 느끼신 점이 있으실 거예요.
어떤?
이 팝페라 또 오페라 이 음악 하시는 분들은 인터뷰 때도 목을 아낍니다.
아.
다음 무대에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다음 무대에 혹시 뭐 여러분들 앵콜 하시면 해주실 건가요?
앵콜 가능하신가요?
지금 대답도 잘 안 해요. 다음 무대에 최고의 목소리를 보내드리기 위해서 사실 저도 실기시험 보고 막 오디션 볼 때 성악할
맞아요.
네.
때 그랬었어요.
아,
전화도 안 받고 목이 쉴까봐 막 걱정돼서 그랬었는데 지금 여러분들을 위해서 앵콜곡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목을 아끼고 있습니다.
아, 정말.
<laughs> 자, 오늘 진심으로 포레스텔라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네.
네.
예.
잠시 앵콜곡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